그리고 2017년부터 7년의 시간이 지나 찾은 복음적으로 돈을 버는 것에 대한 답의 이야기를 이제 해볼게요. 여러분께 한 가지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회에서 계속해 돈을 버는 데 있어 탁월함과 선함 중 어느 것이 더 우선이라 생각을 하세요? 사람마다 다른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언제나 사회에서 일을 해 돈을 벌 때는 탁월함의 가치가 제일 먼저 실현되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이제까지 개인 사업자로 일하면서 600번이 넘는 거래를 사람들과 하였어요. 이러한 가운데 언제나 경험을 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어느 누구도 거래를 하면서 손해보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를 포함해 누구나 어떤 일을 하든 자기가 일하는 분야에서는 확실히 잘한다라는 말을 꼭 들을 수 있게 실력을 갖추어야 복음적으로 꾸준히 돈을 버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 생각을 해요. 교육을 한다면 배우는 사람들에게 잘 가르쳐 주어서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듣는 것이 그러한 예 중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탁월함이 그렇게 중요하면 선함은 필요가 없나요? 이와 관련해서는 다음에 한 사진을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분의 표정을 보니 무섭지 않나요? 그리고 이분의 표정을 보면 친절함과 상냥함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저를 포함해 여러분 모두는 사회 안에서 여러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가운데 불쾌함을 느끼게 하는 사람과 꾸준히 함께하고 싶은 사람은 이 세상에 있지 않아요. 여러분도 다 공감을 하시겠지만 계속해서 사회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갖춰야 할 태도가 있는데요. 친절함과 성실함, 책임감과 정직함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회에서 일을 해 돈을 버는 것을 운전에 비유를 하면 탁월함은 새로운 시작할 일의 기회를 얻는데 많은 영향을 주어요. 사람은 누구나 그 분야의 일을 잘하는 전문가와 함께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선함은 좋은 관계 안에서 사람들과 계속 일을 하는데 영향을 주어요. 그런데 삶에서 탁월함과 선함의 가치가 구현되는 데 있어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탁월함과 선함의 가치가 잘 구현되기 위해 필요한 소명과 인도하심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신이 일하는 분야에 탁월함을 실현하고자 한다면 넘어야 할 두 개의 장벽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 장벽은 망설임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무엇이든 할 수 있지만 또한 무엇이든 할 수 없는 상황에 자주 처합니다. 그 이유는 그것을 하는 게 자신에게 최선인지에 대해 확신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망설임이라는 벽을 뛰어넘기 위해 꼭 해야 할 일이 바로 주님께 우리가 나아갈 길에 대해 묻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주님, 제가 어떤 일을 하는 것을 가장 원하시나요? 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물으며 주님을 향해 나아가야 망설임의 벽을 넘을 수가 있어요. 물으면서 우리가 알고 믿고 있는 복음을 따라 삶을 살기 위해 힘쓰다 보면 시간이 지나 쌓여지는 경험으로 확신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일과 주님이 이끄시는 길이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일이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최고 및 최선의 길이라는 것이에요. 저는 기획자, 작가, 마케터 등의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며 삶을 살아가지만 특히 교육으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드리면서 항상 가지는 마음이 있어요. 바로 이 일을 함이 감사하고 행복하며 오래도록 이 일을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하는 일에 감사함과 행복함을 느끼며 그 일을 또한 오래도록 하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그 안에 주님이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담겨져 있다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탁월함을 실현하기 위해 두 번째 넘어야 하는 장벽은 디테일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자기가 하는 일로 사람들이 만족하는 일의 결과를 만들 수 있나요? 이에 관해 사람마다 다양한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자신이 하는 일에 있어 언제나 안정적인 일의 성과를 내는 사람이 그 분야에 있어 탁월함을 가진 전문가라 생각을 합니다. 중식을 만드는 이연복 씨가 그러한 전문가 중 대표적인 사례라 생각을 해요. 저의 경우도 제가 하는 일에 있어 세밀함의 경쟁력을 갖추기에 많은 힘을 썼는데요. 이렇게 세밀함의 경쟁력을 갖추는 만큼 더 전문가로서 인정을 받아 동일한 일을 해도 더 높은 일의 대가 및 여러 일의 기회를 제안받음을 삶에서 꾸준히 경험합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있어 탁월함을 갖춘 전문가로서 성장하는 데는 개인의 열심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개인의 열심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에 대한 깨달음과 좋은 생각이 그러하고요. 두 번째는 평안의 마음이 그러하며 마지막으로는 좋은 일의 기회를 얻는 것이 그러합니다. 그래서 이에 관해 주님이 인도해 주신 여정에서 몇 가지 나누고 싶은 경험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좋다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중저음에 대화할 때의 목소리인데요. 저는 하나님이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더 잘 전달하기를 바라시는 마음에서 저에게 이 목소리를 선물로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첫 직장에서 일하면서 받은 혜택이 있습니다. 이때 저는 직장을 갓 들어간 신입사원이었는데요. 저를 채용하신 분이 저의 일하는 태도를 좋게 봐주시어 저에게 한 달 동안 중국 심천으로 출장을 가서 여러 곳들을 둘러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일하는 역량이 부족했던 시기에 이런 혜택을 받았던 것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영감을 주시어 만들었다 생각하는 이 멘토링 콘텐츠가 있는데요. 동화책 형식으로 쓴 초롱불 소년과 거위의 꿈이라는 노래를 활용해 만든 시간의 꿈이라는 영상이 그렇습니다. 지금 이 강의도 주시는 생각에 따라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구성을 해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강의 문서를 만들게 이끄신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이 강의 또한 사용이 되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번째로는 일을 잘하는 사람들이 모인 쇼핑몰을 만드는 회사에서 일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때 좋은 태도를 가지고 일 또한 잘하시는 분들과 함께 여러 프로젝트를 하면서 일적으로 많은 성장을 했는데요. 특히 삼성전자 쇼핑몰을 만들고 함께 운영하는 일을 하였던 것이 저에게 여러 좋은 시야를 가진 데 있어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개인 사업자로 일하면서 자신의 분야에서 탁월함과 선함의 가치를 구현하는 여러 사람들을 만났는데요. 이로 인해 외식업과 금융, 부동산을 주제로 깊은 이해를 또한 할 수 있었습니다. 2009년에 처음 책을 내고 싶다는 마음을 가진 뒤에 시간이 지나 2018년에 책을 내기 위한 준비를 했는데요. 준비한 원고를 출판사가 여러 번 거절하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진심을 다해 도와주신 박은정 대표님의 도우심 속에 출판사와 계약을 맺고 책을 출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100만 원이라는 강의료를 받는 좋은 일의 기회를 얻은 것이에요. 전문가로서 인정받아 활동을 하기 위해 여러 면에서 힘을 쓴 가운데 여러 사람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교육으로 도움을 드리는 것을 통해 이전보다 더 많은 대우와 일의 대가를 받는 상황을 또한 가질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소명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에 순종을 하면 그 안에 여러 고난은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탁월함과 선함의 가치가 계속해서 실현되어짐을 삶 속에서 꾸준히 경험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문가로 성장하는 만큼 끝없이 저를 괴롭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교만입니다.